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한낮 태양은 뜨겁지만 그늘에 앉아 있으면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화창한 이 가을 날씨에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밖에 나가서 놀기도 좋지만 이런 날씨 속에 그늘에 앉거나 창가에 앉아서 책을 읽고 또 하나님 말씀도 읽으면 얼마나 좋은지 우리 친구들 같이 경험해봐요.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아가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자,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기대하면서 그리고 찬양과 율동도 그리고 신나게 우리 하면서 나아가는 시간 되길 바랄게요. 우리 다 같이 뿅뿅뿅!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기뻐서 뛰며 찬양. 머리도 찬양, 어깨도 찬양, 허리 빰빰빰빰 두 손도 찬양, 두 발 뛰며 찬양. 하나님이 보시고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기뻐서 뛰며 찬양. 머리도 찬양, 어깨도 찬양, 허리 빰빰빰빰 두 손도 찬양, 두 발 뛰며 찬양. 하나님이 보시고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기뻐서 뛰며 찬양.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모였어요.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수문 앞 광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엉엉엉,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엉엉, 우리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었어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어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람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모였어요. 오랫동안 하나님 말씀 배우느라 배고팠죠? 함께 나누어 먹어요. 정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웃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잘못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바르게 살도록 해주세요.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바로 에스라에 대해서 배웠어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르쳐야겠다 라고 결심을 한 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요. 바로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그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 라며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처럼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제가 잘못했어요 라며 회개하며 나아가고 용서를 구하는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친구들도 에스라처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가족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을 너를 끔찍하게 사랑해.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해. 이렇게 가족들에게, 친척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이렇게 좋은 날씨 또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고 또 그 감사함을 가득 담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아셨죠? 자, 나는 오늘부터 하루에 한 장, 하루에 한 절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래요 하는 우리 친구들 저요. 그래요, 친구들. 우리 그렇게 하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주 동안 살아가길 바라면서 우리 다 같이 올라가는 손 시작! 올라가는 손, 내려오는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창하고 좋은 가을 날씨를 저희에게 안겨주시고 보여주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제자 우리 에스라를 보게 되었어요. 에스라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그 모습처럼 우리도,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며 그리고 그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복음을 전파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직은 용기가 나질 않아요. 아직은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에게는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시고 그리고 용기도 주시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도 주셔서 하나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화창하고 좋은 이 가을 날씨 속에 하나님 우리 몸도 튼튼해지고 우리 마음도 튼튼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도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서로 같이 모여 예배드리지 못한 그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님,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우리 다 같이 이 좋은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건강도 지켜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